안녕하세요. 재미있는 상가투자 이부장입니다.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인천 논현동에 위치한 수익률 5.21%인 상가 건물입니다. 2010년도에 지하 2층, 지상 8층으로 준공된 건물 내 상가입니다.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매매 목적물은 5층에서 8층까지인 4개 층입니다. 요양병원이 입점해 있으며 층당 공급 면적은 224.52평, 전용 면적 139.58평인 상가입니다. 층당 약 9억 2,500만원이며 4개 층 통으로 매입 시 36억입니다. 대형 평수의 상가라는 점과 안정적인 요양병원이 입점해 있다는 점이 아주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금액대가 크지만 10년째 요양병원이 임차해서 운영하고 있는 상가로 5.21%의 수익률이 보장된 상가여서 투자 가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. 뿐만 아니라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어 가족들의 접근성이 좋습니다. 그리고 도심지의 요양병원이므로 주변에 약 7,000개의 기업과 10만 명이 넘는 근로자가 근무하고 있는 남동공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동차 20분 거리에 대학병원이 위치하고 있어 응급상황에서 빠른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. 논현택시는 개발된 지 10년이 넘었습니다. 10년이 넘은 상권은 안정기에 들어선 곳으로 한번 자리 잡은 요양병원이 다른 곳으로 옮겨갈 가능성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인천 논현동에 위치한 요양병원 매물이었습니다. 항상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